안녕하세요. 흑흑 찹쌀떡 여러분, 거지 모찌입니다. 실시간 켰어요. 많이 많이 흑흑 들어와요. 흑흑. 어머어머, 사람이 들어왔다. 저 거지 맞아요. 아니, 거지라 해도 이건 너무하잖아요. 네네. 진짜요? 정말 감사합니다. 저 이만 실시간 끌게요. 부장님이랑 오키키님 각오하세요. 거지 코스프레 힘들었네. 비서 최고급 오렌지 주스를 가져와. 요번에 인류의 가장 이쁜 마블레이트가 너무 이쁘구먼. 감상 좀 해볼까나? 어머어머, 역시 최고급 액괴라떼 아주 다르네. 아 맞다, 뭐더라? 오키키님이랑 부장님은 구독자 0명으로 만들고 햄버거님은 해나와 드려야겠다. 후, 이제 액괴도 만졌으니 유튜브 구독자 올랐는지 볼까? 어머머, 뭐야, 실시간 켜져 있었잖아. 찹쌀떡 여러분, 속여서 죄송해요. 냉냉, 난 히베나야. 햄버거 언니 친하게 지내보자. 오키키님만 받아드릴게요. 부장님은 아직 정신 안 차렸네요. 님은 신고 저기까지. 실시간 꺼요.